안녕하십니까, 불지입니다. 오늘은 옛 성인들의 비유의 말씀을 가지고 난행도, 이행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파거불행 노인불수라. 옛 사람이 이렇게 비유하였습니다. 뗄나무 더미 아래에다 불을 지피고 그 위에 누워있으면 아직 불 붙지 않았다고 태평하게 여긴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평소 한가히 지낼 때는 생사 문제를 그렇게 염려하는 사람이 드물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하루아침에 예측하지 못한 데서 일이 터져 나오면 아무리 발버둥 쳐도 구해보려고 해도 어쩔 수가 없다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효 스님의 발심수행자의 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파거불행 이요 노인불수라. 부서진 수레는 갈 수가 없고 늙은 사람은 닦을 수가 없다. 나이가 들면은 몸뚱이도 문제지만 사실은 마음이 더 문제라고 합니다. 왜? 고정관념, 선입견, 아상 이런 게 가득 찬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남의 말은 잘 안 듣게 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이 수행이란 것은 아상을 녹이는 것인데 나이 들수록 아상이 더 공고해지기 때문에 수행하기가 더 어렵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불교 수행에 있어서 보면 난행도와 이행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난행도는 무엇이냐 하면 이 행하기가 어려운 것도 있지만, 어, 스스로 자기가 닦아서 하는 것이고, 이행도는 부처님의 도움을 받아서 나의 나약함을 완전히 인정하고 부처님께 모든 걸 박-, 맡기는 방법을 이행도 수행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평상시에 항상 마음이 번뇌로 오고 가고 있습니다. 저도 항상 그걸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계율을 지키면서 그렇게 철저하게 할 때는 조금이라도 하나라도 실수하게 되면 자괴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모기 한 마리도 잡지 않았습니다. 거의 완벽한 채식을 노력했습니다. 하루라도 저를 빠뜨리지 않기 위해서 조마조마했습니다. 내 업장이 더 두텁게 쌓이, 쌓인다는 그런 어떻게 보면 강박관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정말 불굴의 의지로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절을 했습니다. 십칠 년간 이어갔습니다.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잠을 두 시간 자더라도 일어나서 절을 했습니다. 그 다음날 어떠한 일이 있어도 절을 했습니다. 막판에는 이 업장을 녹여보려고 뭐 한 달에 만 팔백 배를 하는 그런 정도로 제 자신을 채찍질했습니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이런 마음이 치성하다 보니까 자꾸 내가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자괴감을 느끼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항상 어떨 때는 괴로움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느꼈습니다. 뭐냐? 야, 이 자력 수행으로서 한다는 것은 너무나 힘이 드는 것이구나. 어설프게 올라가지 못한 나무는 아예 쳐다보지 않는 것이 낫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의미는 무엇이냐 하면 이게 이번 생으로 끝난다는 보장이 없다는 것을 느낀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이렇게 수행하다가 또 다음 생 수행을 또 사람 몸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람 몸 받아서 또 다음 생에 또 수행을 하고 또 죽었다가 또 다음 생 또 수행을 하고 이러다 보면 우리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지쳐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게 보면 다음 생이 되겠지, 다음 생이 되겠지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세월아 네월아 한량없이 내 마음을 내 감정을 체크하면서 항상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이러한 수행이 너무나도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오래 걸리고 오래 걸리고 하다 보니까 부처님께서도 이 사바세계에 오셔서 아미타 부처님의 극락세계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극락왕생 성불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제가 이 영상을 하는 것은 이미 난행도 수행과 이행도 수행은 있습니다. 이렇게 혼자서 자력을 수행하시게 하시다가 힘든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러한 저 마음이 드는 분이 있다면 이런 유튜브 영상을 보고 나무아미타불 염불로 극락왕생 성불을 만나시기 위한 하나의 자료가 되는 것이고, 이미 이행도 수행인 나무아미타불 염불로 극락왕생 염불 하고 있으신 분은 더욱더 신심을 함께 고치해 나가자는 차원에서 항상 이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는 정말 소중한 법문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정말 아까도 말했다시피 원효 스님께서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파거불행 노인불수라. 우리가 자꾸 평상시에는 이게 뗄나무에 올라서 밑에 불을 지펴놓으면 그 불이 아직 붙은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우리의 생명이 지금 어떻게 보면 한량 없는 것 같아도 이게 정해져 있지만 그 정해진 것도 크게 와닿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이 뗄나무가 온 내 몸을 태우기 전에 벌써 만났습니다. 시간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세월아 네월아 이렇게 기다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음 생이 또 이 불법을 만난다는 보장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수많은 급을 닦았다는 것입니다. 하물며 석가모니 부처님도 수많은 급을 닦아서 됐는데 우리 범부가 이번 생 한 생, 다음 생 한 생으로 될까요? 착각하면 안 됩니다. 수많은 생은 수억 급의 세월이 걸린다는 걸 알았, 알으셔야 됩니다. 세월아 네월아 기다릴 시간이 없이, 그래서 아미타 부처님, 아미타 부처님의 불력인 극락왕생 성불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수승한 법문을 중생에게 알려서 나처럼 이렇게 너무 힘겹게 가지 말라는, 어떻게 보면 부모님과 같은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수승한 법문을 만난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바.